당신이 최면에 안 걸렸다고 생각하는 이유. 최면했는데도 안 걸렸다고요? 그 이유를 1분에 정리합니다. 최면은 강제로 걸리는 게 아니라 스스로 들어가는 것이다. 최면 상태는 의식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생각이 감소되었을 뿐 의식이 있는 상태이다. TV에 연출된 장면을 보고 그렇게 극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최면 상태가 특별한 뭔가가 있을 거라는 지나친 기대 때문이다. 많은 분들이 눈꺼풀이 가벼워지고 호흡이 느려지기도 하고 코를 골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의식이 있으니 난 안 걸린 거야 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이 상태에 들어갔다면 최면에 들어간 것입니다. 최면은 누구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필요한 조건은 마음을 열고 집중을 하기만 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최면에 대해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